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가 단풍이 드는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주변을 보면은 이제 산에도 단풍이 제법 많이 들었습니다. 예년 같으면 이미 단풍이 완전히 들고 또 일부 낙엽이 다 떨어진 그런 시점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파랗고 단풍이 들어가는 이러한 시기입니다. 이런 단풍은 나무의 수종과 또 블루베리로 하면은 블루베리의 품종에 따라서 단풍이 드는 시기가 다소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북부종 같은 경우 휴면 시간이 길기 때문에 또 저온 요구량이 많기 때문에 결국 단풍이 좀 일찍 들고, 남부종 같은 경우 저온 요구량이 짧고 또 생장 기간이 길기 때문에 단풍이 다소 늦게 듭니다. 단풍이 빨리 들고 늦게 드는 것과 나무의 생장과 어떠한 영향이 있냐 하면은, 결국 단풍이 늦게 든다는 것은 나무가 경화가 늦게 된다는 것이고, 결국 나무가 늦게 경화가 되면은 겨울철 동해 및 냉해에 아주 취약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제가 블루베리를 재배할 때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지역에 맞는 품종을 심어야 한다라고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바로 그것이 겨울철에 휴면 시간이 얼마인지 또는 저온 요구 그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파악하고 그 지역에 맞는 품종을 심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전에 있던 농장은 강원도 춘천인데, 거기는 연중 무상 기간이 약 160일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 공주 같은 경우 200일 전후 190일에서 한 200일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올해 지나봐야지 제가 좀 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무상 기간을 나타내는 지도를 보면은 여기는 최소 180일에서 200일 사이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즉 춘천보다는 무상기간이 한 달 정도 더 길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나무들은 춘천보다는 한 달 정도 더 오래 성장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무상기간이 중요한 것은 대부분의 작물은 서리가 내리면 더 이상 생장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무상기간은 그 지역에 어떠한 품종을 심어야 할지 하는 것을 결정짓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일단 각설하고 단풍이 어떻게 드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단풍이 드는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단풍이 드는 원리는 하루에 온도차가 15도 정도 되고 최저 기온이 5도 정도 되는 것이 약 2주 이상 지속되면은 이 나무들은 본능적으로 겨울이 온다는 것을 알고 이제 휴면을 하기 위해서, 즉 겨울나기를 위한 준비를 하는데, 그 첫 번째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단풍입니다. 단풍이 드는 원리는 이 광합성에 필요한 물을 이 줄기를 통해서 이 잎으로 보내서 이 잎에서 광합성을 하면서 물을 사용합니다. 즉 H2O라는 물을 사용하는데, 여기에서 빛을 받아서 그 물을 이용해서 광합성을 하죠. 빛과 온도 그리고 물, 이제 이러한 것이 바로 광합성을 해서 여기에서 이 광합성을 하면서 이 잎은 양분을 생산하게 됩니다. 양분을 생산해서 이것을 다시 줄기를 통해서 뿌리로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루에 온도가 최저 5도 정도 되고, 그리고 일교차가 15도 정도 되고, 이것이 2주 정도 지속되면은 나무들은 본능적으로 아, 이제 겨울이 온다는 것을 알고 단풍을 들게 하는데, 단풍을 들게 하는 방법은 바로 줄기와 잎 사이에 있는 요 사이에 떨켜라는 세포막을 만듭니다. 줄기와 잎 사이에 떨켜라는 세포막을 만들어서 이 세포막의 역할은 줄기에서 잎으로 가는 물을 차단시키고 또 잎에서 줄기로 내려가는 양분을 차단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은 이 잎은 물을 받지 못하니까 이 엽록소가 파괴되면서 단풍의 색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현재는 이렇게 녹색으로 보는 것은 이 잎 안에 엽록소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잎이 녹색으로 보이는 것이죠. 하지만 이 떨켜에 의해서, 떨켜라는 세포막에 의해서 이 줄기와 잎이 차단되게 되면 결국 이 물을 받지 못하는 이 잎은 엽록소가 파괴됩니다. 엽록소가 파괴되면서 그동안 우리가 보지 못했던 안토시아닌이나 칼로틴 같은 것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안토시아닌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 빨간색의 단풍잎이고, 칼로틴 같은 경우 노란색의 단풍잎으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결국 이 단풍 든 잎은 떨어지게 됩니다. 즉 이 줄기에 잎이 없다고 하면은, 즉 광합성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결국 이 줄기는 물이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죠. 이 지상부에는 물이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죠. 즉 단풍이 들면서 떨어지고 이 줄기 안에 있는 수분도 뿌리로 다 내리게 됩니다. 아래쪽으로 다 내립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크게 물 관리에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다만 이 뿌리는 땅속에 있는 기본적인 습에 의해서 겨울에도 뿌리는 성장하게 됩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를 재배하는데 화분에 재배할 경우 이 겨울철에도 지속적으로 물 관리를 해야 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블루베리 뿌리가 성장하는데 필요한 원천이 바로 물이기 때문에 물 공급을 해줘야 합니다. 그러나 저처럼 이렇게 토경에 심은 경우에는 단풍이 들고 잎이 떨어진 다음에는 굳이 물 관리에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블루베리 단풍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리기를 품종에 따라서 다소 일찍 드는 품종이 있고 늦게 드는 품종이 있는데, 단풍이 일찍 드는 품종은 북부종은 단풍이 일찍 듭니다. 그리고 남부종 같은 경우 단풍이 늦게 드는데, 그것은 저온 요구량 또는 휴면 시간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현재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 스파르탄이라든가 저 위에 있는 듀크 같은 경우 휴면 시간이 800에서 1200시간 정도 됩니다. 반면에 저 위에 있는 메도우락이라든가 뉴 하노버 같은 경우 길어봤자 400시간 정도 될 것입니다. 즉 남부종 같은 경우 휴면 시간이 짧으니까 성장할 수 있는 기간이 더 길다는 얘기죠. 따라서 남부종 같은 경우는 북부종에 비해서 단풍이 늦게 드는 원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무의 특성에 따라서 단풍이 드는 시기도 다르지만은 시비 효과, 즉 비료의 효과에 의해서도 단풍이 드는 시기가 달라집니다. 요것은 제가 좀 일찍 심었고 저 위에 작은 묘목들은 늦게 심었습니다. 9월 2일 날 유박을 기비로 주면서 식재했더니 아직까지 단풍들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같은 북부종이고 같은 품종임에도 불구하고 아래쪽에 있는 큰 나무들은 제법 단풍이 들어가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데, 저 위에 있는 작은 묘목들은 아직 단풍이 들 기미가 보이지 않는 것은 뒤늦은 시비, 즉 늦게 시비를 했기 때문에 9월 2일 날 심으면서 기비로 유박을 살포하고 거기에 피트모스를 넣고 올려 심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비료가 지속적으로 공급됨으로써 이렇게 단풍이 들 기미가 보이지 않고 도리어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새순이 올라온 아이들이 아직 비료가 계속 공급되고 있으면 지속적으로 팔아야 되는데 왜 그럼 이렇게 단풍이 든 것처럼 보이냐? 이것은 아침 저녁의 일교차에 의해서 얘네들도 본능적으로 단풍이 들어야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단풍이 든 것처럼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여름에도 있습니다. 여름에도 새순이 올라올 때는 연약할 경우에 하루에 일교차에 의해서 단풍이 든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이야기죠. 제가 엊그제 영상을 촬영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아마 얘네들은 이 위에 있는 새순들은 겨울나기 하면서 대부분 다 동해를 입을 것입니다. 그러면 내년 봄에 여기를 잘라서 또 다른 곁가지를 유도한다면은 도리어 수세는 더 좋아질 것입니다. 제가 오늘은 블루베리 단풍이 드는 그러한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드렸습니다. 저는 블루베리 재배와 귀농 귀촌과 관련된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아울러 블루베리를 재배하시면서 궁금한 사항은 무엇이든지 질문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